예, 브라더.
전국에 브라더 열풍을 몰고 온 이 남자.
이사님께서 직접 마중을 다 나오시고.
의리의 아이콘으로 남자들만의 신세계를 보여줬던 Hwang Jung-min이
대출 안 해요. 저 돈 많아요.
남자 향기 물씬 풍기는 정통 멜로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이거 내 추석 보너스로 넘겨주시죠.
돈독이 들었나?
거친 밑바닥 인생을 살고 있는 사채업자 태일. 냉혹한 세상에서 의미 없는 오늘을 살아가던 어느 날 호정을 만납니다.
우리 호정 씨가 좋아하는 법에 따른 월이자 49%.
첫눈에 사랑에 빠진 태일.
눈앞에 아른거리고 자꾸 생각나면 그게 사랑 아니냐?
세상과의 소통에 서툴렀던 한 남자가
갑자기 외모에 신경 쓰고 연애해? 나 좋아해요?
좋긴 뭘 좋아.
돈 갚을 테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
처음으로 세상과 사랑이라는 것을 해보기로 합니다.
효도야.
호정! 넌 내가 사랑한다는데 아무렇지도 않냐?
이번 주 초이스 팸플릿은 그야말로 강한 남자들의 전쟁이네요. 그중에서도 전쟁보다 뜨겁고 진한 한 남자의 사랑. 너는 내 운명 이후 오랜만에 돌아온 Hwang Jung-min표 정통 멜로 함께 보실까요?
오늘도 우리 형제 자매님 중에서 주님의 은혜에 큰 보답을 한 이가 있습니다. 주님, 그는 오늘도
아니 막말로 이렇게 영업이 잘 되는데 뭔 돈을 또 해달라요.
이게 사람이 많다고 돈이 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이게 무슨 영업인가? 주님을 영접하는 성스러운 자리.
회사에서 승인이 안 난 겁니다. 내가 따로 개인적으로 해드리는 거니까. 자요.
시장을 돌며 사채업자의 심부름을 하는 태일.
진짜 내가 태일 위해서 기도할게.
아이고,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나 하세요. 그 노름 끊게 해달라고. 형님만 매번 왜 이러는 건데? 지금 몇 주째 이러는 거요?
휘발유를 들이키며 위협적으로 돈을 받아내는 냉정한 악당이지만
애들 학원비라며 공부는 시켜야 될 거 아니야.
때론 사정에 따라 봐주기도 하는 인간적인 나름 착한 건달이기도 하죠. 중국집 뒤편에 자리 잡은 그의 일터. 친구의 불법 금융일을 도우며 꿈도 희망도 없이 오늘을 대충 살고 있습니다.
어, 말해.
야, 이거 시장 통보다.
나오긴 이. 거기 처박혀. 야, 한 부장, 네가 좀 갔다 와라. 부산으로.
어느 날 병원을 찾은 태일. 그리고 한 여인이 그의 눈에 들어옵니다.
아버지 목욕하셔야 돼요.
아, 나와.
뭐 하는 짓이에요?
나와라 좀.
평소에 그랬던 것처럼 거칠게 독촉하는 일행. 결국 여인은 아버지를 대신해 신체 포기각서에 사인을 하고 말죠.
우리 호정 씨가 좋아하는 법에 따른 월 이자 49%. 거기에 해당되는 미지급된 이자 포함 원금 상환.
그녀의 이름은 주호정.
괜찮겠어요? 응. 남자친구는 있나? 있으면 정리하고 없으면 만날 생각하지 말아요.
이런 살벌한 와중에도 태일은 그녀가 애인이 있는지 신경 쓰이는데요.
이제 우리 호정 씨 몸은 호정 씨 혼자만의 것이 아니니까.
그날 이후 무작정 호정의 일거수일투족을 따라다니는 태일. 그런데 이 남자의 사랑법 너무 거칠기만 합니다.
어이! 은행 마감 시간 5시 아니야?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시간 어때? 술 한잔 하게 할 얘기도 좀 있고.
아직 기한 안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왜 그쪽하고 술을 마셔요? 할 얘기 있으시면 지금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여기서 얘기하면 니네 회사 사람들 참 좋아라 하겠다.
살벌한 데이트 신청에
오늘 몇 시에 퇴근해?
다짜고짜 들이대는 이 남자.
65번 고객님. 진짜 왜 이러세요? 66번 고객님.
그러니까 몇 시에 퇴근하냐고.
그의 일방통행 사랑.
아가씨가 잘못했네. 업무 방해는 지금 아가씨 같은 경우에요. 아가씨 돈 빌렸죠? 안 갚았죠? 돈을 안 갚아서 돈을 갚으라는 건 범죄가 아니에요.
저 껌 하나만 드세요.
야, 이씨. 껌으로.
여자, 아니 사람과의 소통이 낯선 태일.
왔냐? 수고했다, 야.
두칠아,
응.
우리 친구냐?
아니, 우리는 노사관계지? 아마?
대신 첫사랑 앞에 그는 이것저것 계산하지 않죠.
사장님, 이거 내 추석 보너스로 넘겨주시죠.
왜? 약 났다니까. 뭐 느낌이 틀려? 다는 안 돼. 원금은 빼야지.
사랑을 위해 위험할 수 있는 거래를 한 태일.
전에 계셨던 일반 병실비라도 납부되셔야 계속해서 영양제나 진통제 투여도 해드릴 수 있어요. 죄송해요. 병원 원칙이라서.
호정을 향한 진심을 자신의 방식으로 표현하죠.
식사하셨어? 야식은 치킨이지. 이게 저번에 그쪽이 쓴 각서. 그리고 이건 이 각서를 무효화할 수 있는 또 다른 각서. 여기 네모칸 보이지? 하루에 1시간씩 네가 나 만나줄 때마다 이 네모칸의 색깔을 칠할 거야. 이 기가 다 칠해지면 네 거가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고백인지 협박인지 헷갈리는 태일의 일방적인 구애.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만나서 걷고
걷고? 그리고
그냥 얘기하는 정도?
야, 너 몇 살이냐? 우리가 70 먹어 놓친 애야? 만나서 얘기하는 걸로 하루에 몇십만 원씩 까주는 게 말이 돼?
없던 일로 하죠.
역시 사랑은 더 많이 사랑하는 쪽이 지는 법. 결국 이자 삭감을 대신한 데이트를 시작으로 자연스럽게 호정과 가까워집니다. 요즘 부쩍 외모에 신경 쓰는 태일. 마음만은 사춘기 소년이니까요.
태일이 너는 얼굴은 좀 괜찮은데 뭐랄까 그 패션 감각이 위협적이랄까? 그래? 살벌. 옷을 왜 그렇게 입고 다니냐?
역시 가족의 눈이 제일 정확해요.
아이고, 건강하시네. 아들 하나 더 보셔도 되겠어요. 응?
어느덧 호정도 태일의 진심을 받아들이죠.
좋은 기회잖아. 우리도 좀 밝은 데 가서 살자.
그리고 어느 날,
두철아.
이제야 행복을 조금 알 것 같은데 어두운 불행의 그림자가 그를 찾아옵니다.
돈 갚을 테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
거칠었던 삶에 나타난 호정을 통해 난생 처음 사랑하는 법을 알게 된 남자.
장계가 그게 효도야.
호정! 넌 내가 사랑한다는데 아무렇지도 않냐?
일생에 단 한 번인 남자의 사랑. 남자가 사랑할 때입니다.